근데
우리가 제일 화목하고.
제주도 여행 가고 만나고.
잃어버리면
근데
생각하고 그럴 정도로 이렇게 쉬운 자리는 아니다. 야, 보여주는 게 내가 뭐 이렇게 있는 거 뭐가 있어.
아.
쉬운 일이 아니다. 만만하지 않다. 상당히 차갑게 받았었는데.
어제도 장난 아니었대. 거기 처음 본 사람. 그게 아니라 서울에서 그래도 뭐 아파트 조그마한 거 이렇게 하고 싶은데.
이게 조금 쬐. 어떻게 들어오는 가. 그래. 네. 그러니까 이거 신으면 될 것 같은데.
너무 예쁘다. 뱅크 먹었어? 뱅크 좋아해. 나도 뱅크 좋아해.
연금 먹었잖아.
좋아해.
안 되지.
이거 왜 던졌어? 보냈어요.
알겠습니다. 네.
뻥.
Oh no!
응.
점점 갈 때 조금씩 적.
아.
응, 컴퓨터 해요. 슬라임하고 색칠 공부할까요?
가르러.
네.
그래요.
그 마지막 작업이 진짜 귀찮은 거다. 야. 거기다 끼 넣는 게. 어?
그래, 그래 안 풀리잖아.
아, 왜 안 풀리게 하냐고. 쓸 거면 풀리게 해야지.
한 여기 한 개.
아씨, 내가 좋아하는 양말이었는데.
코코넛.
빵꾸 났다.
슬라임. 어떠시?
좀 느리다? <laughs> 원래, 어? 이게 원래 되게 빨라야 되는 거 아니야? 느린데?
엄마, 신랑이
어, 괜찮다, 괜찮다. 오케이.
저희와 잔다.
나는 이렇게 조금 먹어. 엄마 잘 먹잖아. 뭐 줄까, 서연아? 만두 줄까? 만두 줄까? 처음 먹어봐, 너.
음, 없었어.
어, 응, 내가.
이게 먹으면 되지.
엄마. 여기서 뭐가 싫어? 엄마 싫은 거 빼. 응. 응,
에헤이.
이거 안 나와.